나이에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늘어진 턱이 없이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이 지압 마사지 덕도 있었다고 봅니다. 50년 이상을 했거든요. 자, 제가 좀 한번. 안녕하세요. 73세 퀸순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지압 마사지라고 해가지고 저의 얼굴에만, 제가 샵에서 쓰는 방법이 아닌 저 혼자만 제 얼굴을 해야 되니까 제 얼굴에 했던 그 지압 마사지법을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마사지 허락하기 힘들죠? 또 매일 매일 시간 내서 하긴 힘들어. 아침 저녁 세수할 때마다 할 수 있는 지압 마사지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근데 이거 저 혼자만 했던 거예요. 딸한테도 안 가르쳐주고. 한번 따라해 보시면 그 마사지라는 게 그게 그거 같아도 뭔가가 틀려요. 그리고 제가 73세 이 나이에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늘어진 턱이 없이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이 지압 마사지 덕도 있었다고 봅니다. 50년 이상을 했거든요. 자, 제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오일 하나면 됩니다. 만약 오일이 없으시면 콩기름도 괜찮아요. 그리고 마사지 크림도 괜찮고, 예, 저는 이제 오일을 쓰고 있는데, 이제 이 손에다 손바닥도 이렇게 정말 여기에, 왜냐하면 지압 마사지니까 이 손목 이 뼈에 여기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얼굴 전체에다가 오일을 바르는 게 아니라 손에만 이제 바르시고, 그리고 이제 두피가 늘어지면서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쭉 내려와서 눈도 내려가고 눈썹도 내려가고 이렇게 다 내려가거든요. 이제 밑에서부터 해야 돼요. 그러니까 턱에서부터. 그러니까 아주 건조하신 분은 좀 많이 발라야 되고, 이제 이건 이제 적당량, 이제 이렇게 미끄러질 수 있을 정도로 약간만, 너무 미끄러우면 압이 안 들어가요. 네, 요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 턱부터, 이 턱 라인, 그러면 이제 이 턱은 이렇게 중앙에, 이렇게 중앙에서 여기서부터 이 손가락, 요거 세 개를 사용하는 거예요. 여기다 끼세요. 이 턱뼈를 쭉 밀으세요. 이렇게 이 귀 끝나면 여기까지. 그리고 턱 한 가운데서 이렇게 이제 손을 중앙에서 이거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쭉 이렇게 이제 위로 올려주세요. 이렇게 끝까지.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5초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 턱이 군살이 끼면서 이 턱을 나가 또 늘어지거든요. 여기가. 그래서 여기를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1분이에요. 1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끝에, 지장, 이 끝에서 여기까지 갑니다. 귀에 이제 볼록 쏟아진 게 있죠? 여기까지. 이 끝에서 하나, 둘, 셋. 힘을 주세요. 약간, 약간 아프지 않을 정도로. 넷, 다섯. 5초예요. 그죠? 5초죠? 그 다음에 이 인중하고 턱 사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20초. 20초 맞죠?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 눈이, 이 눈밑이 느려지잖아요. 눈 밑부터, 광대는 조금 더 눈 밑에, 사배, 이 눈 밑에, 여기도 이 손, 이 손을 이용해서 하나, 이건 어디까지 가냐면 이 관자까지 가요. 그러니까 눈 끄트머리, 눈꺼풀 끝에 이게 이제 관자. 그러니까 여기 사배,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늘어짐, 눈밑 늘어짐을 막는 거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맞죠? 그 다음엔 어디로 가느냐면 이 코로 갑니다. 코도 밑에서 위로 올라가요. 이거는 이제 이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콧망울 끝에 머리, 이제 우리는 이제 제장이라고 하죠. 이 콧망울 끝에 여기를 약간 눌러주면서 쭉 올려요. 이 찬주까지. 그러니까 이 눈썹 총머리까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40초에 이제 광대뼈. 이 광대뼈는 세 개로. 이 광대. 여기서 이 위에, 이 위에까지 올려주는 거예요. 네? 하나, 여기까지요. 둘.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 머리가 난 자리가 틀리잖아요. 이 머리 난 자리까지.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쭉. 그 다음에 여기 눈, 이 눈 밑도 주름이 생기지만 눈 옆에도 왜 이렇게 웃으면 이렇게 주름이 생기고 여기 주름도 만만치 않잖아요. 여기 이걸 돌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50초야. 그죠? 그 다음에 손을 막 비벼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에 이마로. 여기를 이제 막 위로 올려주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60초 딱 1분이 돼요. 이렇게 올려줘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탁 하나, 이게 확. 한 번을 해도 내가 확인할 때도 이 올라가는 거예요. 편해요. 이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턱 라인, 입꼬리, 콧망울, 눈밑, 콧망울하고 눈썹머리, 관자주름, 눈 주변, 눈 눈꺼풀, 눈썹, 이마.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탄력도 좋아지고 좀 약간 아픈 뜻이 이렇게 끝나고 나면 약간 볼고대대 할 정도로 이렇게 하고 나면 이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